낚시인의 진정한 하루, 낚시포인트. 낚시브이로거 낚시포인트입니다. 오늘도 제 유튜브 사무실에 반가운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바로 피싱템에서 보내준 타이라바 낚시 채비들. 매번 낚시 때마다 사용하라고 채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커트 2580원, 자작 채비용 바늘, 자작 채비용 파츠들과 도구들, 자작 채비용 피싱템 스커트 봉키 타이라바, 가성비갑 피싱템 장갑 한 봉, 그리고 가장 중요한 헤드들. 자작 채비 만드는 쇼츠는 여기 클릭. 끝내줘. 아재들의 one pick 어묵국물과 함께 오늘의 낚시 포인트 바로 남해 타이라바입니다. 2시 50분쯤 삽교에 출장 와 있는 업봉이와 만났고 고흥 도착은 저녁 6시 6분. 항과는 출조점이 3km 정도 떨어져 있기에 혹시 몰라서 숙소와의 거리도 재볼 겸 방문합니다. 이곳이 욜로피싱 출조점인데 깔끔하고 좋더군요. 낚시 채비들도 부족한 거 충분히 사실 수 있고 아직 오픈도 안 한 대여릴과 대여로드들, 타이라바 외의 채비들도 적당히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이건 쭈갑 낚시용 로드와 릴이라고 하시네요. 지렁이도 박스당 6,000원에 구입 가능, 통통하고 실하네요. 여기는 명부작성 겸 아침에 떡국 등 간식을 드시는 곳. 11월 중순경 신조선 빼라서 진수식 기념으로 이것저것 많이 챙겨주시더라고요. 근데 증정품은 한정수량. 이제 예약한 숙소로 이동해서 잠시 쉬고 다시 뵙겠습니다. 4시 30분까지 출조점에 와야 했는데 조금 일찍 도착. 아침은 떡만둣국을 주시네요. 자리 배정을 하는데 명부작성 제일 처음에 하신 조사님부터 번호를 추첨. 이날은 인원수가 적어서 조사님들끼리 합의하에 저희가 선수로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욜로호는 백량노선장 우측으로 조금 가다 보면 있고요. 스태프분들 말씀 따라서 안전하게 탑승하시면 됩니다. 욜로호 리뷰입니다. 선수는 타이라바 낚싯대 두세 분은 설 수 있는 공간, 잡어들 넣는 통도 안전하게 타이로 잘 고정, 선수는 위아래로 자주 오르내리락 하니 넉넉한 채비통 배치, 쓰레기통도 잘 배치되어 있고요. 짐들을 아래로 놓을 수 있는 널찍한 탁자가 좋더군요. 선수와 호미에는 음료용 아박이 잘 배치되어 있었고 통로도 태클박스를 놓고도 충분히 넓은 공간이 있었습니다. 각 자리마다 채비를 놓을 통도 배치, 중앙선실은 6, 7분이 누울 공간과 신조선이라 그런지 아주 새삥인 구명조끼들, 지하 선실은 이불들과 12분은 충분히 누울 널찍한 공간, 화장실은 뭐 신조선이라 말할 것도 없이 깔끔, 호미 부분도 널찍한 테이블, 그리고 지붕이 있어서 좋았음. 꺼내서 쓸 수 있는 간이용 의자, 잡어들 피 빼는 용도인가? 보관통들, 할리스 원두를 사용하신다는 아메리카노 기계, 조사님들 넉넉히 4분 정도는 앉을 의자, 종류가 넘사벽인 다양한 간식류들, 이게 뭐지? 컵라면 근본에 쌍두마차 육개장, 여름에 시원하게 얼음물을 공급할 냉장고, 그리고 유자차, 아는 지인이 선물해서 몇 개 안 남았다는 팝콘, 이건 항시 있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월 일정 금액을 내고 있어서 배에서 와이파이가 사용 가능, 어지간한 상황이 아니라면 인터넷은 끊김없이 사용 가능, 이걸로 포인트 가는 동안 끊김없이 월드컵 봤음. 출발하기 전 해경분이 오셔서 인원검사를 하심. 헤드는 남해 타이라바용으로 120, 150, 180g을 준비했었고 각 조류 및 바다 상황에 맞게 무게를 바꿔가면서 사용할 예정. 채비 보내주신 피싱템 감사합니다. 배는 5시쯤 출발했고요. 이날 물때는 9물, 만조 11시 27분, 간조 17시 52분, 오전조차 272, 오후조차 마이너스 204cm, 경비 지출 내역 선비 14만원, 채비, 피싱템 협찬, 기타 여비 제외 인당 14만원씩 지출, 낚시 스타트. 팝콘이 있는 게 볼 때마다 신기하네. 가볍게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고 7시 12분쯤 첫 포인트에 도착합니다. 일회용 가성비갑 피싱템 장갑을 껴주고 스타트는 생타이로. 낚시하는데 사무장님이 진수식 한정 선물 구명조끼에 거는 낚시 수건을 주심.
네, 200개 지금.
아, 200개만?
7시 46분 현재까지는 노입질. 물이 생각보다 많이 세서 180g으로 할까 하다가 배 인원이 적어서 150g으로 조금 더 해보기로.
자, 여기는 60m요.
어뻥이와 함께 더블 히트.
쏨 오지 마세요.
씨알 괜찮은 쏨뱅. 어뻥이는 상사리. 어뻥이는 피싱템에서 보내준 3단 바늘 자작 채비로 하는 중인데 바늘이 3단이라 확실히 고기 빠지는 게 적네요.
바늘이 삼촌 모시고 와, 삼촌.
빠이빠이. <laughs> 날라갔네.
왔어요?
어, 왔네.
드롭봉 히트. 오, 제법 치는데.
참돔 같은데? 치는 게? 어, 참돔이다. 아니, 이게 치는 게 참돔이야. 어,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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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4자급 참돔, 이건 킵.
응, 감사합니다.
이날은 전반적으로 주황, 초록 컬러 반응이 좋았고 제 낚싯대 쇼크리더 원줄이 터져서 보빈으로 어뻥이가 <laughs> 쇼크리더를 해주는 동안 어뻥이 낚싯대로 낚시하는데 히트.
오?
내 아저씨
<laughs>
하지마, 하지마. 괴롭고 안 돼.
요 녀석도 4자 초반 타코홈도 준비해갔는데 반응은 없더라고요. 30분 정도 이동하신다고 하셔서 한숨 자고 10시 40분쯤 새 포인트에 도착.
자, 80m요.
욜로 선장님은 수심도 잘 알려주시고 유쾌하신 선장님, 그리고 사무장님은 열정 넘치고 열심히 하시는 미모의 여성분.
그리고 선주님이 낚시를 오래 하시던 조사님이셔서 서비스 최고. 간만에 또 좋은 배 하나 발견한 것 같아 기분이 좋네요. 점심 리뷰입니다. 6가지 반찬, 그리고 가장 좋았던 게 국이 따뜻해서 너무 좋았어요. 드롭봉 히트. 마가성대.
자, 80m요.
이날 주로 갔던 포인트 수심은 대략 60에서 80m권. 리트리브는 정석보다 살짝 빠르게 10회에서 15회, 그리고 바닥권 공략이 중요했습니다. 어뽕이 히트라 줄 회수 중 폼이 좀 멋있어졌네.
아니야, 돔이었던 것 같아, 보니까.
방금 같아, 지금.
응, 치는 게. 야, 야, 들지 마, 너무 들지 마. 에, 크다. 응?
자는 된다.
잘했다. 야.
거기서 이럴 게 아니야. 빨리 나와.
예, 진짜 되겠다, 이거.
저건 그냥 멀리서 봐도 7자. 핫식스도 주는 배가 있네요. 저도 히트. 작은 듯 하지만 치는 게 참돔인 듯.
<laughs> 에이씨.
아까 저 7단 참돔은 똥 싼 거다, 야.
히트. 놈, 바이, 드롭봉 히트.
쏘?
드롭봉 또 히트.
성대.
어? 야, 꽤 커. 오, 봐봐. 꽤 크다.
뭐야, 이거? 오, 소매이구나.
쏨. 에이, 살았어. 광어인가? 이렇게 죽은 듯이 올라오면 광어인데.
그러면 성대.
성대인가? 아이씨. 어, 아, 열기, 열기. 아따, 열기, 씨. 오, 잠깐만. 어, 빠질 것 같아. 뭐지? 떨어졌어, 떨어졌어. 진짜로 걸려 있었다고. 아이씨.
수고 잘하셨습니다.
낚시는 4시 6분쯤에 끝이 났고 이제 2시간 동안 녹동으로 돌아갈 일만 남은 4시 14분쯤 낚싯대 정리를 마쳤고 6시 6분경 녹동항에 도착했습니다. 이날 배의 전체적인 조과는 많이 좋지 못했지만 저희는 조과가 나쁘지 않아 다른 조사님들께 괜히 죄송스럽음. 수고하신 욜로분들께 인사하고 집으로 가려는데 고기 안에 같이 보관할 얼음물도 챙겨주시더군요. 이렇게 가시는 조사님들께 여쭤보고 얼음 챙겨주심. 녹동항 위판장에 생선 손질을 하러 왔는데 동계는 6시 30분에서 7시에 마감을 하시더군요. 간신히 커트라인에 걸려서 손질을 할 수 있었음. 손질 대충 하는 곳이 많아서 걱정인데 어뽕이가 아는 곳이 있다고. 63번 사랑수산인데 진짜 정성껏 손질해주심. 한번 꼭 가보세요. 잡은 고기는 대충 7kg. 간만에 남해 타이라바 재밌게 잘 놀고 갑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너무 많이 잡았어. 너는 안 피곤하겠다, 못 잡아서? 그치?
낚시는 자리빨.